더 좋아하는 쪽이 손해다라는 말 어떻게 생각하세요? 더 좋아하는 쪽이 손해라기보다는 더 좋아하기만 해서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제일 정확한 표현이네요. 진짜 좋아하더라도 내 감정 컨트롤 잘하고 상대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은 좋아한다고 손해를 보진 않죠. 근데 손해를 보는 사람들은 그냥 좋아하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손해를 보는 거예요. 더 좋아하기만 해서 감정 컨트롤을 못해서 손해를 봤으면 일단 그걸 깨달았다는 사실 자체부터 받아들이고 나서 개선해 나가야죠. 뭐 채팅창 보면은 더 좋아하니까, 내가 좋아하니까 감정 컨트롤 자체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 말도 일리는 있는데, 물론 많이 좋아하면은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것도 사실인데 충분히 가능하다고도 봐요. 상대적으로 더 좋아하는 쪽이라고 하면은 나와 상대방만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면 감정 컨트롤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한 사고 자체를 나와 상대방 그 둘만 놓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. 나와 상대방을 놓고 누가 더 좋아하냐 이게 아니라 나와 상대방과 나 자신을 놓고 더 좋아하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시 되는 내가 존재하느냐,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물론 정말 좋아하면 감정 컨트롤이 힘든데 그 와중에서도 내가 저 사람보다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걸 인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것보다 나도 이 사람을 좋아하는 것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돼버리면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다고 봐요. 이 자체가 경험을 해보면서 이제 깨달아가는 게 좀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점 점점 내가 더 좋아해보면서 상처도 받아보고 남는 게 없다는 걸 느껴보고 시간이 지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, 그 외적인 비중도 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손해가 되지 않게끔 충분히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봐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한 게 아닐까? 제가 뭐 섣부르게 판단한 걸 수도 있지만, 근데 이런 의미에서는 더 좋아하는 쪽의 손해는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좋아하는 쪽의 손해라기보다는 좋아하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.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, 이거를? 더 좋아해도 손해를 보지 않게끔 해결할 수 있는 방법. 같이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는 거요? 그건 너무 흔한 <laughs> 답변이잖아요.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마음을 다 주지 않는 거? 더 좋아한다고 생각을 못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상대방이 내가 더 좋아한다고 느끼지 못하게 만들면 되지 않냐고. 제가 원하는 답변이 안 나오네. 자기 개발에 힘쓰는 거 아닐까요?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거요라고 말씀하셨는데, 그것도 같은 의미인데 저는 내가 사랑하는 것만큼 나도 똑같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면 되지 않나요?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. 왜 내가 더 사랑한다고, 내가 더 좋아한다고 생각하냐. 그 차이가 이제 내 자존감과도 직결되는 부분이고, 그 말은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사랑을 덜 받고 있다고 내가 느끼고 있는 거니까 그 상대방도 나 못지않게 좋아한다고 느끼면 되지 않나? 물론 이제 그 상대방도 그런 사람이어야겠죠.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일어나는 거니까 내가 더 좋아한다고 느끼는 것 자체가, 그걸 내려놓고 나와 똑같은 마음으로 이 사람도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, 이런 마음으로 이제 연애를 하면 굳이 손해본다는 생각도 안 할 거고 아쉬울 것도 없겠죠. 대가성이 아니니까.